아멘. 오늘은 열방의 소망이신 그리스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토요일이긴 했는데 어, 대전에서 어린이 신학원 강사 훈련을 하게 습니다어이린이 신학원 강사단 훈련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느끼는 게 뭐냐면 점점 아이들 수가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 거죠. Really the number of the are actually decreasing. 어, 처음 초등 신학원을 시작할 때에 어, 전체 20군데에서 한1명 이상 아이들이었는데 지금은 많이 줄었어요. 어제 오늘 얘기는 아닙니다만 어느 지역은 지역이 소멸될 위기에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죠. 점점 결혼도 늦어지고, 출산도 이제 저조하고, 이런 상태죠. 뭐 일반적인 현상이라 고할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할 일은 어, 우리 아이들에게... 어릴 적에 복음으로 각인뿌리 체질화시키는 일을 해야 하는 것이죠 with the for our kids. 사실은 이 초등신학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수 있죠 I that in this kind of for the kids. 우리 교회의 넷런들도 보면 어렸을 때부터 어린 집이나 성교원에서부터 이렇게 훈련된 아이들이 나중에 성장해가지고 중요한 교회의 리더로 또 지도자로 이렇게 서 있는 것을 보게 되죠. As well as so 물론 어렸을 때에 어, 자기 생활과 상관없이 어, 마치 묶여 있는 것처럼 이런 시간을 갖는 것이 힘들 수는 있어요. of course you might r e a d y feel that you r e a d y b o n d by this kind of schedule because you're already you really in the water but you've to already participateed 우리가 이제 복음의 말씀을 계속 들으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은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됐죠. When you continuously listen to the gospel you can n e t i c e that there's a different gap between your words as w e l l a s your gospel d 어 복음 안에서 어, 내가 말씀으로 가긴 뿌리 체질화 되지 않으면은 다른 게 들어오게 되있어요 그래서 늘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복음 가지고 있는데 제대로 복음의 은혜 가운데 있지 않으면 이제 우리도 모르 가운데 종교화 되어다는 거죠 어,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걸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과 상관없는 존경이 된다는 것은 정말 슬픈 일이죠. 네, 그 세계 여러 나라들 보면서 어, 복음이 먼저 들어가고 교회가 세워지고 또 많은 믿는 사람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어, 퇴색화되어 버리는 그런 현상을 보게 되죠 <웃음> 우리가 <웃음> 생각할 때는 교회가 세워져 있고 교회가 있으니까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laughs> 복음 없는 교회는 건물에 불과한 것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교회의 모습은 있는데 예, 그야말로 박물관처럼 돼버린 것이죠 대개 우리가 유럽이나 이런 데 가서 보면 뭘 보냐면 박물관을 보고 는 거예요 물론 영국의 뭐 대형 박물관이나 프랑스의 르보르 박물관 이렇게 이름이 있는 박물관도 있죠 Of course, there's kind of a phenomenon museums are a s e n g l a n d t h e England kind of national museum so as well as France's Louvre museum. 근데 교회 자체가 어, 박물관이 돼 버렸다는 거죠. However, the church becomes a museum itself. 예배는 드리는 것은 없고 또 예배드리겠어 모이지도 않아요. They don't actually attend the services anymore and people do not gather for the worship. 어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날 수밖에 없었을까? 이런 질문을 해보는 것이죠 어, 어린 시절에 복음이 각인되고 뿌리내지 않으면 어, 점점 자라면서 어, 세상 문화와 이또 사단이 만들어낸 이런 예, 내필은 문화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안타까운 것을 보면은 우리나라가 넷피름 문화의 제일 선두주자로 지금 세계에 퍼뜨리고 있어요. Really it, no number, number kind of 무속인을 길러내는 이제 학교가 있다는 말도 난 처음 들었어요. 어, 실제로 우리나라에 그런 학교가 있대요. Fact, have have 그러면 우리가 지금 케이팝이 니뭐 요앤 도레 이렇게 하는데 결국은 그 노래나 드라마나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네피림 문화 속에서 흘러가지 않으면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해요. It means that we have a K-wave like as all well this kind of pop culture but all the music and the musicals as well, or dramas are actually came from the snap if not so then it will not be popular. 좀 심각할 정도로 어, 상황이 지금 어빡 되고 있죠. 우리와 상관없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그 문화의 끝은 파멸이거든요. 사람이 왜 마약을 하게 됩니까? Why do people fall into drug? 어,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환경들이 자꾸 만들어지고 있어요. 한번접하면 절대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이런 심각한 환경 가운데 우리 넴넨트들이 노출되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조심해도 이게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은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예, 우리가 이런 심각성을 느끼면서 우리 아이들을 올바르게 복음으로 세워나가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도 어느 날 초등신학원에 가는 아이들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어느 날 지목에서 두 명은 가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아이들을 서포팅해서라도 어, 자꾸 훈련 속으로 보내야 돼요 kind of really so kind of 우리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 하는 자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죠 God. 어, 우리 삶 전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어야 돼요 Our lifestyle must a l l y pursue our lifestyle to please God. 어, 그러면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판단하지 말라고 말씀했죠. As I should not you should not o n l y judgment have judgment over others. 어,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게 아니고 오직 성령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The kingdom of God only established by the Holy Spirit not only about eating and and all e i p i n g 우리는 화평과 화평과 이어 이 일과 덕을 세우는 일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작은 것이지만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최고 영광을 돌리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할 것입니다 어, 바울이 지금 로마서 15장까지 계속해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어, 12장부터 이제 삶에 관한 얘기들을 쭉 하고 있는데 is 안에서 여러 가지 부딪히는 문제들이 또 있게 된 것이죠. 어 초대 교회는 아직 견고하지 않고 믿음에 정확하게 뿌리내리지 있지 않은 상태죠. 우리가 교회와 관련되어진 또 교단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좀 일어나잖아요. and why now we have a lot of issues from our denomination as well as church c a n see that i f y o u t e d i l f i n t o t will you w a i t o d n o w n a strong root which means that you're going to be shaky 어 이상하게 사람 얘기는 잘 들으면서 하나님 말씀은 잘안 들으려고 해요 if for unjustly you will listen to people but not God's word 왜 그렇게 사람들이 하는 소리는 그렇게 귀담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안 듣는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어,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물론 사람의 말도 우리가 들어야 되고 참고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의 절대적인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 오늘 한 주간을 우리가 살아갈 때는 그 주간에 선포된 메시지가 있어요. 어, 제일 좋은 기도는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어, 어떤 기도 제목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성취되도록. The greatest p a e r topic is not only your own p a e r topic. You must actually think that the gospel will be established throughout this week. 그러다가 여러분이 이제 금요일쯤에 돌아오면은 여러분 잘 금요 기도에 잘안 나오는데 나와서 한 주간 내가 기도하다 응답된 거 가져와 함께 포럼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돼요. On Friday, you must only have the answers up to the point you can have a shared f o r m s in Friday services, even though you don't only attend that much. 우리가 한 주간 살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뭐 어떤 메시지가 있었는지 전혀 기억도 못한다는 것은 안타깝죠 a really that you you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른 성도의 삶을 살수 있기를 바랍니다 <laughs> proper, kind of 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 하는 것은 이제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본받는 삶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어, 믿는다 말은 내가 구원의 어, 반열에 들어가는 것이고 또 그러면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게 우리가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삶이라고 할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죄와 저주 가운데 살아야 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위해 사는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그 영광을 위해 사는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제목은 열방의 소망이신 그리스도라 이렇게 제목을 정한 것이죠 보금의 은혜는 유대인들만을 위해서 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유대인과 더불어 이방인들을 구원하실 계획을 가지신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들어야 돼요. 물론 모든 사람이 믿으면 좋겠죠. 그러나 믿든 안 믿든 모든 사람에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복음을 선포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even though nobody accepts the gospel that much but you must really have application to share the gospel a o b l e m h o n e e 선택할 사람도 있고 거부한 사람도 있겠죠 there some people that just s a like the blessing of the gospel and t h e r e some people who yeah 하나님께서 택한 자녀라고 한다면은 어, 말하지 않더라도 당연히 복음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게 돼 있는 것이죠 so you're truly selected to people from the gospel which means that even though you don't a c t u a l l y share the gospel they're going to actually accept the gospel you are really you all you are 먼저 1절에서 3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Let's look at verse 1 to 3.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어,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셨다 하는 것이죠 어, 바울은 이 노마스 15장을 얘기하면서 계속해서 하는 얘기가 어 믿음이 강한 자, 믿음이 약한 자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Start from chapter f i t e e Paul continues to emphasize those who with a strong faith, those who with a weak faith. And a strong faith is actually r e c u r r i n g to those people who actually accepted Jesus Christ as a Gentile. 믿음이 약한 사람은 유대인 가운데 구원받은 사람 말하는 거예요. and weak people which means that they have a weak faith even though actually they came from the Jewish background 당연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유대인들이 더 믿음이 강하고 이방인들이 약할 텐데 반대의 게 하는 거 같이 보이죠 Obviously you you might truly think that t h e Jewish people might have strong faith but more than that it was kind of a kind of story 유대인들의 어려움은 뭐냐면 율법 안에서 구원받았어도 거기에 매여 있다 보니까 자유롭지가 못한 거야 이방인들이 원래 자유로운 사람들인데 어, 믿고 구원받으시더 자유롭죠. And gentle used to be free people. They become more freer after receiving the gospel. 어 그래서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용납하라고 하는 것이죠. Therefore, the p o s l s are that you must r e c o g n i z e the weak people with the strong people. 쉽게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고 하는 것이죠. It means you must really take after or probably accept those people who are weak. 실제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것은 어 복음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가를 설명했어요. 어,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는 것이죠. 포로된 자를 자유롭게 하고요. 억눌린 자들에게 자유의 은혜를 주는 것이 복음이에요. and the gospel message liberating those people who have been actually captive p e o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말씀을 이 복음이 무엇인가를 설명하고 있어요. when you look at Luke 19 and 16 to 35 ask y o u s what it means of the gospel. 어, 가난한 자, 병든 자, 약한 자 이런 사람들을 이제 복음 안에서 어, 돕고 살리는 것이 은혜 라고할수 있죠. the grace of God or the brother p a u because you c a n d of save those people who have a weak and poverty. Mm -hmm. 어, 그러면서 기본적인 우리 생각은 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어, 자신을 기쁘게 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Basically, in that regard, you don't really actually make other people s proud, but you actually fulfill the desire for Christ. 대개 산, 사람들은 자기를 어, 유지로 자기 중심으로 그렇게 살고 있죠. Many people live their lives centered on their own thoughts and claims. 우리는 나 중심이 아닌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 되도록 해야 돼요. 우리가 해야 될 최고의 목적이 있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죠. 우리의 목표는 우리의 의목표을기쁘 하기 위입니다 어, 우리 각자는 이웃을 기쁘게 해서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라고 하는 것이죠 나만 생각한다면 이웃을 바라볼 이유가 없겠죠 성경은 분명히 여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however, the Bible strongly emphasizes that you must love God as well as your neighbor. 우리가 수직 관계가 바르게 되어지면 수평 관계도 바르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If 어, you have a proper horizontal relationship, you have no choice but to have this proper relationship with e vertical k i n o n s e 뿐만 그리스도께서도 어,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And in addition to it, Christ did not only live His life for satisfying Himself. 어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은 오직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어, 두 번째는 4절에서 6절에 있는 말씀이죠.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laughs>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일로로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that together we with the w o n d e glorify the God and Father of our uh, Lord Jesus Christ. 어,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할 건 하나님은 말씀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얘기하고 있죠. Really what is the reason that God has given us the word of God? 어, 우리에게 인내 와 말씀의 위로를 통해서 소망을 가지게 하려는 것이죠. Through so patience and endurance, so that we can have hope. 어, 말씀의 가장 첫 번째 목적은 우리로 알고는 정확한 복음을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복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에게 근본 문제가 무엇이고 그 문제의 해결책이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는 것이 복음이죠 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어, 우리에게 인내와 인내의 말씀으로 또 말씀의 위로를 통해서 소망을 갖도록 그렇게 하신 것이죠. 어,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인내하게 하셨다 그런 말씀이죠. Inside o r hope, you can a c t 어, 그리스도 예수님을 본받아 서로 같은 마음을 품게 하신 것이죠. 오늘 우리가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당연한 일이라고 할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 마음과 한 입으로 우리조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한 마음 한 입으로 하나님께 어, 영광의 노래를 부르기를 원하시는 거죠. God us to with one mind one lip. 우리가 어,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믿음으로 사는 것은 참 중요하다고 할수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세 번째로 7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아라. 내가 말하는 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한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어 이는 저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공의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십니다. 기록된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and again, says, rejoice Gentiles with his people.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려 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이스라니 and extol i m a I a g says that God of Jesse will come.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Every who is wise to behold the gentiles in whom it will the gentiles hope. 어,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사. May the God of our hope ever fill you with all joy and peace in believing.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So that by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you may abound in hope. 어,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소망이시다는 것이죠 오늘 제목에서 말한 것은 열방의 소망이시, 소망이신 그리스도다 그런 말씀이죠 As the title it, our hope a 어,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이제, 어, 섬기셔서 그들이 구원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신 것이죠 Christ, people, Jews, so 어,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받아들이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는, 받으라는 것이죠 God, God, 어. 성도와 성도 간에 어, 우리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서로가 서로를 영납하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뿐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할래자의 종이 된 것은 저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확증하기 위함이라고 했어요. 할래자의 종이 되었다는 말은 어, 예수님께서 유대인으로 태어나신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의 후손인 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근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진 것이죠. Like this, exactly. The God's word has been fulfilled exactly he a a l prophesied before. 보면은, 그 하시고, In Galatians 4:45, it says that because of time has come, so Christ actually was born as the o p p o i t e of woman. 것은, he was born under the legalism. so that he can has a purpose o free those people under the obligation of the legalism so that we can have obtain e d this r i g h t f e or to become a child of god he told h i t 께서 여자에게 나, 나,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이유가 뭔가를 설명하고 있죠 it explains what it means that jesus christ was b o r n under the optional for m i n s o that he can become to 하나님이 약속의 모든 말씀을 성취하게 하신 것이죠 it was for the fulfillment of God's word 어, 이방인들의 하나님의 궁일하심에 대해서 그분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어요. So t h Gentiles can glorify God b e c a u s 그리스도는 유대인에게서도 소망이지만 이방인에게도 어, 소망되시는 분이시죠. Christ b e c m e a h 요한복 10장 16절 말씀 보면은 나에게는 어, 이 우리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이 있는데 in John 10:14 I have another shepherd as well as t s h e p that is not only really belong to this sheep but I have to tend them all as well as d r a g t h e m up about 음성을, 어, 것이고, I believe that they will hear my voice too humbly that there is a one i that i i that s under one shepherd they will be become a one s h i p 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양도 있죠 우리 밖에 있는 양도 있다 그 말이에요 올바른 복음을 통해서 어, 모든 사람들이 구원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어, 그리스도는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그리스도로 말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여러분 되어주기뻐 바랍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이 땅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참 선지자, 참 지사장, 참왕 되신 분이시죠 오늘 또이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저런 그리스도는 열방의 소망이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물고 죄로 죽었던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구원의 은혜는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주어짐을 믿습니다. 그리스, 그리스도께서 열방의 소망이 되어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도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